안녕하세요. 오늘은 불교에서 가장 중요한 경전 중 하나로 꼽히는 금강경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금강경은 단순한 경전이 아닙니다. 수천 년 동안 수많은 사람들이 이 경전을 통해 깨달음을 얻고 수행의 방향을 찾았습니다. 특히 대승불교의 핵심 사상인 공과 무아, 그리고 집착을 버리는 지혜를 담고 있는 경전으로 불교뿐만 아니라 철학적, 문학적으로도 깊이 있는 가르침을 제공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금강경이 왜 중요한지, 그리고 그 핵심 가르침이 무엇인지 쉽게 풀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금강경의 핵심적인 구절을 낭독한 후 이 경전이 담고 있는 중요한 가르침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금강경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구절을 선정하여 낭독하겠습니다. 이 구절들은 금강경의 가르침을 가장 잘 보여주는 부분으로 우리가 삶에서 집착을 버리고 지혜를 얻는 데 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제일 장 법해인유분. 여래가 설하는 모든 법은 모두 반야, 즉 지혜로 통한다. 그러므로 만물은 실체가 없으며 마치 꿈과 같고 환상과 같으며 물거품과 같으니라. 제사 장 료행무주분. 보살은 마땅히 마음을 머무름 없이 행해야 하느니라. 어떤 것에도 집착하지 않는 마음으로 보시하라. 색에 머무르지 말고 소리에 머무르지 말며 냄새, 맛, 감촉, 법에도 머무르지 말라. 제오 장 여리실견분. 일체의 모습은 다 허망하니 만약 모든 형상을 보지 않음으로써 형상을 본다면 곧 여래를 보리라. 제삼십이 장 응화비진분. 일체의 유위법은 꿈과 같고 환상과 같으며 물거품과 같고 그림자와 같으며 이슬과 같고 번개와 같으니 마땅히 이러한 관점으로 볼지니라. 금강경은 원래 금강반야바라밀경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금강은 다이아몬드처럼 견고하고 깨지지 않는 지혜를 의미하며 반야는 지혜를 뜻합니다. 즉, 이 경전은 깨지지 않는 지혜를 얻는 법을 가르치는 책입니다. 금강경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은 공입니다. 공이란 모든 것은 고정된 실체가 없으며 변하고 사라진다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종종 내 것, 내 생각, 내 감정에 집착합니다. 하지만 금강경에서는 이러한 집착이 허망한 것임을 강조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소유한 물건이나 관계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물건은 시간이 지나면 낡고 사라지며 관계도 변합니다. 이것이 바로 공성의 원리입니다. 금강경은 진정한 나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 라고 가르칩니다. 우리가 나라고 생각하는 것은 단지 육체와 감정, 기억의 조합일 뿐이며 그것에 집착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나에게 화를 냈다고 생각해 봅시다. 우리는 내가 모욕당했다, 내가 상처받았다라고 여기며 괴로워합니다. 하지만 금강경에서는 이러한 나라는 집착을 버리라고 가르칩니다. 나라는 개념이 없다면 상처받을 나도 존재하지 않는 것입니다. 금강경에서 강조하는 것은 무주의 삶입니다. 즉, 어디에도 머물지 않고 집착하지 않는 삶을 의미합니다. 특히 보시, 남을 돕는 행위를 할 때에도 내가 했다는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를 도울 때 내가 도와줬다, 내가 좋은 일을 했다 라는 마음을 가진다면 그것은 진정한 보시가 아닙니다. 금강경에서는 보시를 하되 보시한다는 생각을 하지 말라 고 가르칩니다. 오직 순수한 마음으로 행할 때 그것이 진정한 수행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금강경의 가르침을 현대에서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첫째, 현재 순간을 살아라. 과거의 후회나 미래에 대한 걱정에 집착하지 말고 지금 이 순간을 소중히 여기세요. 둘째, 내 생각과 감정에 집착하지 말라. 모든 감정과 생각은 지나가는 바람과 같습니다. 그것을 붙잡으려 하지 마세요. 셋째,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라. 어떤 일이 일어나도 그것이 고정된 실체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연습을 해보세요. 지금까지 금강경의 핵심 사상과 실천 방법을 살펴보았습니다. 이 경전은 단순히 읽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삶 속에서 실천해야 하는 가르침입니다. 금강경을 통해 우리는 모든 것이 무상하고 실체가 없으며 집착을 버릴 때 비로소 자유로워질 수 있다는 사실을 배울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서 조금이라도 깨달음의 길로 나아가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의미 있는 불교 경전과 가르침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